안녕하세요. 망가 읽어주는 DL짱입니다. 오늘의 망가는 저번에 다뤘던 아가씨 완전 패배의 후속작 수녀 완전 패배입니다. 내용 이해를 위해 전작 소개를 잠깐 하자면 무매력 청년 이반이 신에게 빌었더니 럭키밴 스킬을 얻어 귀족 릴리아 아가씨를 꼬셨다인데 럭키밴 스킬만 기억하면 됩니다. 자, 들어가 봅시다. 열심히 일과를 수행하고 있는 수녀 헬레나. 오늘은 존경하는 사람을 만났습니다. 리아였던 자신을 정성껏 돌봐줬던 그녀. 릴리아는 헬레나에게 빛 그 자체였죠. 요즘 들어 뭔가 바뀐 것 같긴 하지만 그렇게 시간이 흐른 후 교회 조경 작업을 하던 헬레나에게 처음 보는 손님이 나타났습니다. 뭔가를 만지다가 손을 다친 것 같은데 걱정이 많이 됩니다. 치료를 해야 하는데 구급상자를 어디다 뒀는지 까먹었습니다. 근데 손님께서 천을 가지고 있네요. 지혈이 가능할 것 같아요. 말을 나누다 보니 릴리아님과 아는 사이인 것 같네요. 그럼 정말 좋은 사람이겠죠. 언니에 대한 제 이야기도 풀어드리면 좋아할 것이 분명합니다. 저를 찾고 있었네요. 무슨 일일까요? 그렇게 헬레나는 귀축 청년에게 세뇌를 당하고 맙니다. 그 과정은 여기서는 못 보여주는 거 아시죠? 치료가 끝났습니다. 남자만 걸리는 병이라니 참 이상한 병이네요. 다음엔 참이실에서 뵙자네요. 이제 좀 더 이분과 가까워질 수 있겠죠? 기대가 됩니다. 다음날 참이실. 여기까지만 보여주겠습니다. 더 보여주면 유튜브가 때려요. 약속의 낙원인 DL 사이트로 오시면 됩니다. 수녀 완전 패배는 전작 아가씨 완전 패배랑 결이 좀 다른데요. 전작은 귀족 아가씨를 함락시키는 느낌이라면 이번 작은 침식시킨다는 느낌이 강합니다. 자기가 어떤 행동을 하는지도 모르는 순수한 후녀에게 점차 세상의 나쁜 기운을 알려준다는 느낌. 타락은 아니에요. 끝까지 신을 저버리진 않거든요. 이반의 다음 타겟은 뭘까요? 아마도 이젠 여신님? 후속작이 정말 기대되는 망가였습니다. 감사합니다. DL짱이었습니다.